일단 목자재, 다루끼라고 하는 목자재들이 남았고요. 몰탈 40kg짜리 무거운 것들 남았고, 외장 줄눈, 그리고 뭐 세라픽스, 타일용 본드 이런 것들이 남았습니다. 예, 빼셔도 됩니다. 네네. 폐기물 처리할 때 같이 버리지 했는데 너무 아까워가지고요. 사실상 금액적인 부분도 한 2, 30만 원 정도 되는 것 같고, 진짜 뜯지도 않은 새 상품인데 버려가지고 너무 아까워서 인터넷에서 인테리어 남은 자재 판매, 남은 자재 나눔 이런 식으로 검색을 했더니 잉어마켓이 나와서 사진을 올리게 됐고, 무료 수거가 있어서 거기 전화를 드려서 지금 이렇게 수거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필요한 사람들한테 공유하고 이 다리를 놔주는 이런 앱이 생겨가지고 이 물건들은 이 필요한 사람들한테 다시 같이 쓸 수 있게끔 공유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